꼬꼬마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믿음의 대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44과 새로워지는 우리, 우리는 하나님만 사랑해요 부분이에요.
사람들은 성전을 고치다가 율법책을 발견했어요. 요시야 왕은 율법책을 읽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laughs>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어요.
요시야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다시 새롭게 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달라졌어요. 성전에서 우상을 모두 없앴어요. 유월절을 지키고 함께 모여 말씀을 읽었어요. 요시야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대로 새로워졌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롭게 살아요.
영상 잘 보았나요? 그러면 이제부터 질문에 답해보아요. 첫 번째 질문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엇을 통해 새로워졌을까요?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새로워졌지요. 두 번째 질문이에요. 신명기 6장 5절의 말씀을 함께 외워볼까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요시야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자신들의 삶을 하나님께로 돌이켰습니다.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자녀를 안아주며 이렇게 말해주세요. 사랑하는 아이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매일 새롭게 살아가렴. 이제 뒷장을 넘겨 신나게 활동해 보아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활동을 다 마친 친구들은 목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꼬꼬마 교회 친구들을 사랑해 주시고 믿음의 대화의 자리에서 만나게 하시니 감사해요. 우리 꼬꼬마 교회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서 하나님 안에서 늘 새로워지게 도와주세요. 요시야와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의 삶도 하나님께서 주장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